문해와 수리의 글쓰기 읽기 프로그램을 처음 개발부터 진행에 합류하신 교수님이신데요. 김치헌 교수님을 모셨어요.
전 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그 철학과 초빙 교수이자 김치헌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읽기의 중요성은 꾸준히 들어왔어요.
네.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또 수능을 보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들어왔는데, 그런데 왜 읽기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음흠. 사실은 지금 이제 강조해 주신 이제 읽기라는 그 단어를 문해력이라는 그 단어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특히 이제 문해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저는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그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사실은 지금 이제 우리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 거의 대부분 이 아주 초등 단계에서부터 아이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떤 로드맵에 따라서 진학을 할 건지, 그리고 어느 학교에 갈 건지를 다 설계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아이들의 그 공부 습관, 어떤 태도까지 다 이제 잘 디자인 하셔가지고 그 전체적으로 이제 아이의 학업 과정을 잘 준비를 해 주시는데, 제가 보기에 참 좋고 필요한 과정들인데, 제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의문점은 과연 그 과정을 소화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가 기초 체력을 잘 가지고 있는가, 저는 그 부분에 항상 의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로드맵과 이 프로그램이 제공된다 하더라도 아이가 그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는 체력이 부족하면 사실은 그 교육 성과를 일구어내는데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아까 질문하신 그 읽기가 왜 중요하냐라고 저에게 한 번 더 물어주신다면, 저는 바로 읽기는 문해력이고, 문해력은 아이가 정말로 잘 읽고 잘 쓰고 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힘이기 때문에 그런 기초 체력이 잘 갖춰진 아이가 그 준비되어 있는 로드맵에 따라서 학업 성과를 잘 이루어낼 수 있다.
네.
저는 그 맥락에서 읽기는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식을 습득하는 도구가 읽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초체력이라고 얘기를 하신 게 맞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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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근데 올해 수능도 그렇고 읽기 하면은 어렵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코칭을 해주냐에 따라서 실력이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거든요.
네.
잘 읽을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음흠. 일단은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저희가 현실부터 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자라는 아이들이나 혹은 지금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 아빠 옆에 그 스마트폰이랑 태블릿이 있었거든요.
네.
이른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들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그 말의 의미는 이 친구들이 뭐 흔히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문해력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심지어 무슨 문맹, 예, 그런 것들이 아니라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는 채널이나 그 플랫폼이 기존과는 다르고, 예, 그 말의 의미는 이 정보나 어떤 텍스트를 제공할 때 그 친구들 눈높이를 아주 세련되게 고려해서 그 텍스트를 제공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잠깐 수능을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수능은 뭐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쓴 가장 밀도 높은 그런 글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수능 지문을 읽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이 친구들의 눈높이, 또 이 친구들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런 방식에 맞추어서 아주 기초적인 단계에서부터 글을 선별하고, 그리고 그거를 누구와 어떻게 읽을 건지를 잘 설계하고, 그 다음에 읽은 그 결과물을 어떤 식으로 자기가 문제를 풀거나 글쓰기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그런 종합적인 그런 과정과 내용 결과를 다 이해한 상태에서 텍스트 선정부터 교육 그리고 글쓰기까지 하나의 어떤 흐름으로 진행을 해줘야만 저는 읽기가 분명히 좋아질 수 있을 거다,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맥락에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어려워하거나 혹은 힘들어하는 글을 읽히는 거는 저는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야 뭐 다 좋은 책들이고 무슨 무슨 대학 추천 도서 목록에 있으면 권하고 싶은데, 저는 그거보다는 아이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글로부터 그거를 스스로 소화하고 질문을 하고 문제를 풀고 쓸 수 있는 그런 걸로 시작을 해서 점점 그 수준과 내용을 올리고 넓히면서 진행을 해나가는 게 이 읽기, 더 나아가서 문해력을 기르는데 가장 효과적일 거다라고 제가 믿고 또 그렇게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너무 우리 애는 영상만 본다, 우리 애는 전혀 읽으려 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오히려 다른 방식으로 아이가 영상을 보면서도 텍스트를 받아들이고 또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그런 아이의 특성이나 수준을 잘 이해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즉 영상을 글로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텍스트를 선정을 해서 같이 읽고 쓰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다면 저는 지금 아이들이 갖고 있는 특성 위에서도 충분히 문해력은 강화될 수 있다. 그렇게 항상 강조를 하고 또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하고 텍스트를 너무 분리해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신 거죠?
네, 대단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그러면은 어떤 관심을 유발하는 영상이든 텍스트든지 처음에 접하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책이 재밌으니까 읽어 라든지 좋은 책이니까 읽어.
네.
근데 그거는 저희 입장에서 결정을 하는 거고, 학생들 입장에서 그게 재미있거나 좋은지는 자기가 느끼고 스스로 그거를 확인한 다음에 펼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에게 어떤 책을 줄 건지가 아니라 그 책을 주면서 동시에 어떤 질문을 던져줬을 때 스스로 관심을 유발해서 책을 읽게 될 수 있을까?
제가 종종 수업에도 사용하는 그런 하나의 사례 같은 건데, 그 선생님께서는 심청이가 효녀라고 생각하십니까?
좀 더 현실적인 대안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죠?
자기가 없고 없어졌을 때 아버지의 생계나 일상은 누가 케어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아쉬운 대목이 있죠.
음, 네. 그렇죠, 선생님.
네.
그래서 제가 어떤, 제가 서점 가서 이 텍스트를 쭉 분석해 보다 보면은 어떤 책들은 효녀 심청이라고 제목이 달려 있거든요. 근데, 근데 그렇게 텍스트를 아이에게 주게, 어, 전달해 주게 되면은 우리 아이들이 심청이 효녀인 이유를 자꾸 찾게 돼요.
아.
그리고 자기가 읽으면 재미가 없거든요. 효녀를 향해서 가는 아주 당연한 스토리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그게 아니라 같이 그걸 읽은 다음에 질문을 해보는 거죠. 야, 정말 심청이가 효녀로서 선택을 한 걸까? 그럼 그렇다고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경우에는 또 다른 질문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이면 너는 어떤 선택을 할 건데? 혹은 너가 그런 선택을 했다면 부모님이 과연 어떤 마음을 갖게 되실까? 제가 지금 단순한 하나의 우리 전래동화의 사례를 들어드렸지만 이런 방식으로 텍스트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아이랑 이야기하고 또 학생들이 그거에 대해 생각하고 글을 쓰는 과정에서 자기가 아, 이런 텍스트를 내가 이렇게 읽을 수 있구나, 그런 방식으로 흥미를 가질 수 있고요. 또 그 흥미의 기반 위에서 생각하고 글을 쓰고 문제를 해결하는, 다시 그게 처음에 제가 강조했던 부분으로 돌아가면 결국 그게 문해력이거든요. 문해력은 읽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종합적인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런 방식으로 흥미 중심의 텍스트 읽기와 질문에 기반한 토론과 글쓰기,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정된 텍스트 자체가 아이들의 흥미에 부합하는 텍스트이고, 그거를 제시할 때도 질문을 던짐으로써 조금 더 와락 달려들 수 있게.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 텍스트를 어디 책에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일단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대학교에 가서 읽어야 할 그 이른바 양질의 좋은 책들을 먼저 선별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총균쇠라든지 뭐 엔트로피 이런 책들.
초등학생들 염두에 두신 거죠?
어, 일단 뭐 그렇죠.
<laughs> 네.
염두에 두는데 일단 그렇게 타겟을 잡고요.
네. 네.
근데 그 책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주는 거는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아.
우리 학생들이 그 책에 대해서 부담감을 넘어서 막 트라우마를 가지게 되면은 나중에도 읽지 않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총균쇠라는 그 우수한 텍스트를 학생들이 읽을 수 있도록 어떻게 문해력을 길러줄까를 위해서 제가 이제 서점에 가서 책들을 다 분석을 해보는 거죠. 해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역사가 묻고 지리가 답하다, 이런 우리 초등, 중등 대상의 책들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그 책을 고르는 거죠. 그 책을 고른 다음에 그 책에서 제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을 만들어내고 또 학생들에게 토론할 수 있는 과정을 준비하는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해서 저희가 이제 도서 리스트를 쭉 만들어내고요.
그 책을 통해서 할 수 있는 활동과 그리고 쓸 수 있는 글들, 그런 걸 만들어서 계속 쌓아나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 역사가 묻고 지리가 답하다 이런 책들은 우리 아이들이 보면 흥미 있을 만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 전투에서 이긴 건 다 아는 사실인데 아이들이 그걸 지리나 지형을 이용해서 이겼다는 건 잘 모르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런 걸 같이 이야기하다 보면은 결국 그게 총균세에서 이야기하는 인류의 문명과 역사를 우리의 지정학이 어떻게 바꾸어 놨냐, 네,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주는 거죠. 사실은 또 누구와 함께 읽을 건가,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그 총균세라는 책과 그리고 역사가 묻고 지리가 답하다는 책의 내용을 충분히 소화한 강사가 아이들과 함께 계속 대화를 하면서 그 과정을 함께 해줘야 예, 효과가 날 수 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이후에 그 책을 읽게 만드는 힘을, 즉 아까 읽기 능력, 문해력을 길러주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일주 수업 들었는데 뭐가 변했지? 부모님들이 그걸 모르면 저는 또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부모님들이 일주일 수업 혹은 이 주 수업 이후에 아, 우리 아이가 이걸 읽고 이런 글을 썼구나, 그걸 보시면서 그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 변화를 체험하실 수 있다면 저는 뭐 기본적으로 이 읽기를 토대로 한 교육 성과는 학생뿐 아니라 부모님도 체감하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읽기의 완성이 대화와 쓰기까지 이어져야 그게 진정한 완성이라고 이해를 해도 될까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어, 뭐 비단 저뿐 아니라 실제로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본다고 읽는 거는 아닌 거거든요.
네. 네.
읽는다는 거는 결국 텍스트를 잘 사실 정보를 받아들이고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문제 제기를 하고 대안적인 어떤 그런 글쓰기까지 가는 것, 그 전 과정이 하나의 어떤 흐름으로 만들어질 때 그 읽기의 완성, 즉 문해력이 강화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이 생기는데 글을 이제 초등학생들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글의 완성도 혹은 글에서 담아야 할 내용의 어떤 퀄리티 이런 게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애들마다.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글을 쓴 학생에 대해서 어떻게 지도하세요?
음. 일단은 그 지금 말씀하신 퀄리티라는 걸 이제 두 가지 측면으로 먼저 한번 쪼개볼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형식적 완성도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른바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잘 갖춘 형태의 그 문장을 잘 구성할 수 있느냐. 근데 그거는 사실은 학생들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거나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부분이거든요. 예, 글쓰기 훈련을 하면은. 근데 퀄리티의 두 번째 측면이 뭐냐면은 이게 내용적으로 얼마나 완성도가 있느냐.
이게 더 심각한 거죠.
예, 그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같은 책을 읽혀도 지금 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용 정리 자체도 안 되는 글도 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자기 생각을 담아내는 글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법은 가이드라인을 촘촘하게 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가이드라인을 촘촘하게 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Step up writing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일단 텍스트에 있는 사실 정보를 잘 이해했는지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 질문들, 그리고 그 잘 이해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을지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질문들, 그 문제가 있다면 내가 어떤 걸 대안으로 줄 수 있을지 자기가 대안을 쓸 수 있는 질문들. 그러니까 책 읽었으니까 글쓰기 해봐. 네, 그거는 사실은 아이의 개개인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없거든요. 아이가 조금 처음에는 부담스러워 하겠지만 촘촘하게 짜서 거기 따라서 움직일 수 있도록 글쓰기 과정을 설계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은 이제 아, 이 친구는 사실정보 이해는 참 잘하는데 이런 부분이 좀 약하구나. 그럼 그랬을 때 이후에 글쓰기 할 때 제가 어떤 부분을 좀 더 코칭하고 좀 더 깊이 있게 논의하면 좋겠다. 어떤 아이들을 만나든 뭔가 문제나 한계라는 표현을 저는 쓰지 않거든요. 저는 가능성이라고 생각해요. 부모님들이 꼭 걱정하시는 게 어, 너무 우리 애는 책을 안 본다. 저로서는 당황스러운데 부모님이 뭐 규정하시는 거예요. 우리 애는 너무 문과 취향, 문과 같다, 이과 같다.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게 문과로 이과로 고정된 게 아니라 자기가 잘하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옆에서 함께하는 코치나 강사의 할 일은 부족한 부분을 끌어내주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그런 전략에 따라서 읽고 질문을 계속 해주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어떤 교육 방법을 저는 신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가 글쓰기에 부담을 갖는 것도 사실은 좋지 않거든요. 오십 페이지 읽는 것도 힘든데 또 읽고 막 세 장씩 네 장씩 에세이를 쓰라 그러면은 이미 그게 어떤 자기한테는 강한 허들이나 높은 허들이나 마찰처럼 느껴져서 읽는 게 싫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편하게 읽고 그리고 짧게 짧게 선생님이랑 이야기하면서 답하면 돼. 나중에 너가 답한 걸 다 쌓아보면은 하나의 step up 에세이가 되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체험을 자꾸 시켜주는 게 아직 덜 개발된 부분이 있는 아이들한테는 효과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